첫 순서로 교계 뉴스부터 정리해드립니다. 매년 여름과 겨울방학에 전국의 지역 아동센터와 다문화 가정, 장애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백석 꿈캠프가 올해로 이십 년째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올해 캠프는 나의 인성을 만들어라 하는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유성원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백석대학교 체육관이 수많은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한파주의보가 내린 추운 날씨에도 체육관에 모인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노느라 금세 추위를 잊은 모습입니다. 존중과 협동, 공동체의 의미를 배우기 위해 버블수트 릴레이와 에어바운스 풍선배구 등의 게임 활동이 준비됐습니다. 아이들은 게임을 통해 재미도 느끼고 추억도 만들며 협동심을 배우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기회에 뭐 존중이라는 거랑 공동체랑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협동 이런 것도 배워가지고 애들이랑 더 친해질 수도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 이거 끝나면 어 많은 어 추억이 생각날 것 같아요.
서른아홉 번째를 맞는 백석 꿈캠프는 백석대학교와 백석문화대학교가 전국의 아동과 청소년을 초대해 인성교육에 초점을 맞추는 프로그램입니다. 올해 역시 예절과 효도, 존중과 배려, 소통과 협동 등의 인성 덕목들을 배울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한편 백석 꿈캠프에는 이백오십여 명의 봉사자들이 함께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학 재학생인 봉사자들은 인성교육론에 대한 이론교육을 받은 후 캠프를 통해 아이들과 직접 지내며 보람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다른 의미 없이 방학을 보내는 것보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오히려 제가 더 많이 배우는 시간들이었어요. 그래서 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봉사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하고 있고 어, 지, 오늘 이, 지금 이 시간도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이 밖에도 백석 꿈캠프에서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체험학습을 운영하며 인성의 주요 가치 덕목을 배울 수 있도록 책임 씨에프 만들기와 인성탑 쌓기 등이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이십 년째 진행되고 있는 백석 꿈캠프는 그동안 전국의 아동과 청소년 오만여 명이 참된 사람으로 변화되는 캠프로 자리 잡았습니다. 백석 꿈캠프는 참가 아이들부터 자원봉사 학생들까지 실천적인 인성활동을 펼쳐 참된 사람으로 변화하는 잊지 못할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C채널 뉴스 유성훈입니다.